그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버지 오늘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서교회 남굴사와 한미 부호정신협의회와 아버지 연합으로 이런 아버지 하나님 안보 야외예배를 구국기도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아버지 놀라운 역사와 엄청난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땅굴안보와 아버지 전국민들에게 아버지 확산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충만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 민족을 불쌍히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와 은총과 축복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끝까지 버리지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구국기도회로 하나님 아버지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먼저 예수님을 사랑해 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베풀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모든 예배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매송영락교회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예배가 아버지 잠자고 있는 한국교인을 깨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관계를 깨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절망 교인들을 깨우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 안보 아버지 위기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는 우리 이창호 목사님에게 축복하시고 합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 거룩한 성산에 주의 성령 계시게 하소서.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구국기도 국기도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 열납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에 합력한 모든 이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와 은총과 축복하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있기를 원하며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기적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리하는 주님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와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지독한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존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리고 부탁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존귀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존귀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찬송하고 있으니 여호와께 아뢰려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성서교회와 매송영락교회와 남굴사와 한미우호 정진협의회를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땅굴 안보를 위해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이 작은 단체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2016년 안보 야외 예배 겸 또 구국기도회로 이렇게 거룩한 성산에 모였습니다. 아버지, 이 성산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오르난의 타작마당과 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과 대한민국 자유주권과 한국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구리 성서교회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아낌없이 정말로 이 영적 싸움에 또 아버지 진실과의 싸움에 이 성전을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내놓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성전을 통하여 이 거룩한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성전을 지키는 우리 성서교회 모든 성도와 담임 목사님에게 하나님 시편 18편의 말씀을 통하여 항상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안보 이 모든 야외 예배가 구국기도회가 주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 찬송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거룩한 구리성소교회에서 구국기도회로 모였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겸손히 남을 섬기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부끄럽게도 말씀과는 멀리하여 주님 마음보다 분노와 시기, 불평과 원망에 사로잡혀 미움이 앞섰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타나되 내일 하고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며 내일 하리라는 막연한 헌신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두둔한 마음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결코 길지만 않습니다.
아멘.
이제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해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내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아멘.
지금은 계절적으로 볼 때 신록이 우거져 아름다움을 한층 자랑하는 5월의 마지막 주를 야외 예배로 나왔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이런 신록의 계절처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사람을 사랑으로 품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푸르른 소망을 줄 수 있는 좋은 사람, 좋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지도자들에게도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여 주어진 소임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자신들을 위하여 그 자리에 있음이 아니라 그 일을 하라고 국민들이 세워준 자리임을 알게 하여서 국민을 위한 국민의 정치를 할 수 있는 위대한 사랑의 본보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국민은 의정자들을 신뢰하여 공법을 따르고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눈물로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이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나라가 건강하여야 교회도 가정도 건강합니다. 이 나라가 예수님을 섬기는 신앙적 모본이 되게 하여 주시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매송영락교회 구리성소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먼저 복음을 위하여 일하라고 세워주신 줄 압니다.
아멘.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던 그 능력과 성령 충만함을 주시어 주님의 말씀을 성취해 나아가는 목사님과 온 성도들이 되게 하시어 거룩한 주님의 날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일 우릴 통해 펼치신다. 이 믿음도 그것으로 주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의 뜻 이루어지는 날까지 믿음 더욱 굳세라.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남굴사와 한미우호 정진협의회와 아버지 연합으로 연합으로 하나님 안보 야외예배와 구국기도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아버지 놀라운 역사와 엄청난 축복을 내려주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땅굴 안보가 아버지 정착되게 될 때 아버지 항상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충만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도와주시고 역사하심을 성령약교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모든 예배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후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예배가 아버지 참작을 한국교회를 깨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방교회를 깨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남군인들을 깨우게 하여 주셔서 대한민국 안보 아버지 위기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여 들어주시옵소서. 하여 들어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나라 민족을 불쌍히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놀라운 역사가 은총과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끝까지 버리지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구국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먼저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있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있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주님을 사랑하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는 우리 이창호 목사님에게 축복하시고 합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